근데 내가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했어. 그래서 공부를 해가 했는데 그때쯤 되면은 그 유행하는 스타일 다 끝났어요. 사실은 남한테 뭐 브러쉬 뭐 쓰세요? 어, 브러쉬 뭐 쓰세요? 이렇게 물어볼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그 브러쉬 내가 쓰면 안, 그렇게 안 나와요, 결국에는. 어, 이 초보 때 보면은 궁금한 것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림 초보 때, 어, 요건 어떻게 하지? 저건 어떻게 하지? 요거는 어떻게 공부해야 되지? 뭐 이런 것들이 막 다양하게 궁금하잖아요. 아무래도 이 초보 때는 특히나 뭔가 이게 각이 전혀 안 서다 보니까 뭐 이제 내가 조금 그려봤어요. 뭐가 알지, 그쵸? 근데 몇몇 부분들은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알아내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그리고 만약에 그렇게 알아내려고 노력했는데도 불구하고 사실은 이 실전에서는 쓸모없는 지식인 경우가 꽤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초보 때 궁금해할 법하지만은 사실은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지식, 그거를 이제 몇 개를 좀 추려봤어요. 첫 번째, 어, 브러쉬 몇 픽셀 쓰나요? 어떤 작가님들 그리는 거 보면은 막 이게 딱 이쁜 정도의 사이즈로 정해서 그리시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이 진짜 많이 질-, 듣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 이게 네, 몇 픽셀 쓰세요? 몇 포인트 쓰세요? 이거 물어보는 사람 굉장히 많은데 이거 알아봤자 소용없어요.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지식입니다. 이거 알아내려고 의외로 시간 되게 많이 쓰시는 분들도 많은데 진짜 쓸모없는 지식이에요, 이거. 왜냐면은 여러분들 이제 그림 그려본 사람은 알 거예요. 자기도 몇 포인트 쓴지 몰라요, 솔직히 말하면. 왜냐면은 내가 가끔씩 어느 날에는 거의 가로 한 사천 픽셀짜리 그림을 그리기도 하고, 어느 날은 가로 한 천 픽셀밖에 안 되는 그림을 그리기도 하고, 조금씩 이렇게 막 사이즈가 바꿔나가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뭐 포인트 쓰는지 정해져 있으면은 어느 날은 이 브러쉬가 너무 두껍고요, 어느 날은 이 브러쉬가 너무 얇아요. 자기가 그림을 그릴 때마다 이 브러쉬가 고정돼 있으면은 오히려 펜 굵기가 오히려 계속 바운스가 커져요. 그러니까 너무 어느 날은 두껍고 어느 날은 얇고, 오히려 나는 이제 그거를 일정하게 만들려고 했는데 실제로는 일정하지 않은 상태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 대체로는 이 몇 포인트 쓰는지는 별로 의미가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물어보고 다니다 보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어떤 사람은 이제 영 점 오 쓴대고, 뭐 어떤 분한테 물어봤더니 어떤 사람은 이제 일 포인트 쓴대고, 어떤 분은 심지어 십을 쓴대. 근데 저도 십을 십 정도 씁니다. 막 쓴다고 하면은요. 어, 이거 봐, 이거 바운스가 얼마나 큰 거예요. 대체 사람마다 이게 너무 브러쉬 크기가 다르니까 왜 이게 다들 브러쉬 크기가 이렇게 계속 다른 거야. 이러다 혼란스러워지기만 할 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포인트로는 실제로 계산을 잘 안 하고 본인들도 의외로 잘 모르고 있는 경우가 많다. 그래가지고 이거는 몇 포인트 쓰냐라고 접근하시기보다는 비례적으로 접근하는 게 맞아요. 비례에 맞춰서. 내가 항상 그림을 그릴 때 대충 얼굴 기준에서 이 정도 두께감이 나오더라 하는 그 느낌을 외우는 게 중요해요. 혹은 이제 저, 나는 조금 더 얇게 쓰는 사람이야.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나는 선을 따면은 대체로 한 이 정도 두께가 나오더라, 요 정도 두께가 나오더라 하는 그 사이즈감, 그냥 느낌적인 비례감 있잖아요. 요 정도 두께가 나오더라 하는 느낌만 가져가고 있으면 돼요. 그래서 그 자기가 그림을 그릴 때마다 아, 나는 보통 캐릭터 얼굴을 그릴 때 선화가 이 정도 두께인 게 좋더라. 아니면은 이제 내가 아, 저번에는 약간 더 이 정도 두께로 그렸어. 이렇게 감각적으로 기억하고 계시면서 그렇게 적용을 하면서 그리셔야지 오히려 더 안정감 있는 그 두께를 얻어갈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유도리 있게 바꿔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정확하게 몇 포인트 쓰는지 궁금해할 필요가 없어요. 알겠죠? 그리고 두 번째, 브러쉬 뭐 쓰는, 쓰나? 그러니까 어떤 브러쉬 다운받아서 쓰시는지 이런 거 있죠. 이것도 대체로 몰라도 됩니다. 이건 근데 어느 정도는 알아두면은 좋을 수도 있기는 합니다. 참고는 되니까. 근데 이것도 그렇게까지 큰 의미가 없는 게 사실 사람마다 맞는 브러쉬가 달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아, 이분은 약간 딱딱한 펜 툴 위주의 브러쉬로 채색을 하시는구나. 아니면 이분은 약간 연필 위주로 그림을 그리시는구나. 이분은 약간 유화 스타일의 브러쉬를 쓰시는구나. 뭐 이런 식으로 약간 큰 덩어리를 나누는 건 좀 의미가 있거든요. 근데 세부적으로 그래서 그 유화 스타일 브러쉬 중에서 뭐 쓰시느냐는 의외로 그렇게까지 중요하지 않을 수 있어요. 사람마다 맞는 브러쉬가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그분이 좋았던 브러쉬도 나한테는 안 맞을 확률이 꽤 높거든요. 그래서 물론 이제 참고는 할 수 있지만은 막 그거 못 알아낸다고 해서 내가 그림을 못 그린다든지 그런 일은 생기지 않고, 사실은 남한테 뭐 브러쉬 뭐 쓰세요? 어, 브러쉬 뭐 쓰세요? 어, 이거 되게 잘 그리시는 것 같은데 선 되게 잘 나오는 것 같은데 그 브러쉬 뭐 쓰세요? 이렇게 물어볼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그 브러쉬 내가 쓰면 안, 그렇게 안 나와요, 결국에는. 그러니까 오히려 이 브러쉬에 대해서는요, 여러분들이 수동으로 여기저기서 다 다운받고, 그리고 대체로 좀 사람들이 일관적으로 추천하는 게 조금 더 손에 맞을 확률이 높기도 해요, 한편으로는. 그래서 그 사람이 막 고유로 만든 걸 뭐 쓴다기보다는 그냥 대체로 사람들이 추천하는 그런 브러쉬들 다 한번 다운받아가지고 직접 다 그어보면서 찾아내시는 것이 훨씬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제 굳이 너무 과하게 일일이 물어보면서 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아무튼 이게 이제 두 번째, 별로 알아봤자 생각보다는 쓸모없는 지식 두 번째였고요. 자, 세 번째, 요즘 유행하는 그림체 뭐지? 요것도 생각보다 쓸모가 없습니다. 특히 이제 초보 기준에서. 제가 방금 이 초보 기준에서 쓸모없는 지식이라고 했잖아요. 요즘 유행하는 그림체가 초보한테는 대체로 쓸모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이 실력이 좋아졌을 즈음에는 그 유행 끝났을 거예요. 어, 이미 조금 실력이 있는 분들한테는 좀 중요한 문제긴 해요. 내가 이미 어느 정도 그림을 그린다. 엄청 이제 그림을 그리는 게 어느 정도 자유자재가 된다. 내가 그리고 싶은 거 어느 정도 그릴 수 있다. 이런 분들이 조금 더 욕심을 내서, 아, 근데 조금 더 내가 상업성을 챙겨가고 싶어. 그러면 이제 조금 더 유행하는 스타일 같은 것들 어, 좀 내가 받아들여 볼까? 이런 거는 굉장히 좋은 건데요. 근데 이제 초보 기준에서 내가 아직 그림 그리는 게 나도 내가 컨트롤이 안 돼, 지금. 그래가지고 내가 아직 공부해야 될 게 너무 많아. 유행이고 뭐고 그냥 나도 내 코가 석자야. 이제 그런 상태인 분들한테는 유행하는 그림체를 알아서 뭐 이제 적용을 해도 생각보다 잘 안 들어가요. 어차피 이제 아직 좀 안타까운 얘기지만 아직 실력이 부족하시기 때문에 어차피 그 유행한 느낌 그대로 재현하는 것조차도 힘들어요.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이제 실력이 쌓아야지 그런 유행 스타일들도 쫓아갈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내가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했어. 그래서 공부를 해가 했는데 그때쯤 되면은 그 유행하는 스타일 다 끝났어요. 이게 그림 유행도 실제로 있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느끼는 바로는 한 오 년에서 한 십 년 정도, 그러니까 오 년 정도인 것 같아요. 한 오 년 주기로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요, 확실히. 그런 걸 이제 제가 많이 느끼거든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본인이 초보라고 하면은요, 좀 그림을 꽤 잘 그린다. 남들이 봤을 때, 어, 너 이제 그림 돈 받고 팔아도 되겠다 라는 소리를 들으려면 최소한 오 년 정도 공부해야 되긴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딱 그 정도 걸리는 거죠. 그때쯤 되면 이제 이 유행이 어떻게 된다? 끝물이다. 그러니까 내가 뭔가 배워서 어, 이제 나 좀 할 것 같은데 라고 하면 이 유행 끝나요. 그래서 이거를 막 딱 유행하는 스타일을 알아서 내가 한 몇 개월 만에 이거를 딱 재현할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느껴지지 않는다면은 그 유행 그냥 무시하셔도 됩니다. 물론 참고는 좋겠죠. 뭐 나중에 무슨 유행이 또 따라올지 그런 것들을 생각하는 것 자체는 좋으니까 뭐 이제 완전히 몰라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집착하지 말아라 라는 의미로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알겠죠? 그래서 어, 그렇게 세 번째 거가 있고요. 네 번째 거. 사실 이게 이제 조금 초보 아니더라도 의외로 내가 그림 좀 그린다 하시는 분들도 이것 때문에 어, 좀 혼란스러워 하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초보 외에도 중급자한테도 혼란을 가져오는 그게 뭐냐면 컬러 팔레트입니다. 컬러 팔레트가 뭔지 모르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예시를 조금 보여드리자면은 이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 컬러 팔레트 쓰려고 하시는 분들이 보통 이제 어떤 식으로 이런 컬러 팔레트를 찾기 시작하냐면은 어, 내가 색을 진짜 못 쓰는 것 같아요. 자기가 생각하기에. 그래가지고 아무리 이렇게 막 색을 막 이쁘게 조합을 해보려고 해봐도 맨날 쓰는 색깔만 쓰는 것 같아. 막 되게 별로고 하니까 아, 나는 색감에 재능이 없나 보다. 그러면 이제 남들이 만들어 놓은 이쁜 색깔 갖다 써야지 라고 생각해가지고 이런 컬러 팔레트를 자기 그림에 적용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안 통해요. 이거 제가 꼭 한번 얘기하고 싶었습니다. 이 컬러 팔레트에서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야 되는 거는 이, 이게 여러분 색에 대해서 생각할 때 이걸 꼭 알고 있어야 돼요. 색의 아름다움은 조합에서 나옵니다. 어, 내가 이 빨간색 이렇게 딱 갖다 놓고 이런 식으로, 자, 이 색깔 예쁘나요? 안 예쁘나요? 손 들어보세요 하면은 어떤 사람은 손 들고 어떤 사람은 손 안 들 거예요. 그쵸? 왜냐면 이건 취향의 문제니까. 어떤 사람은 빨간색을 좋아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생각보다 빨간색을 안 좋아할 수도 있죠. 근데 이런 색 단일로는요, 그냥 취향의 문제가 더 큰데요. 근데 약간 어떠한 색 조합으로서 들어가면은, 그러니까 어떤 색과 어떤 색의 만남 이런 걸로 이렇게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는 조금 더 평균치에 도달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좀 누군가가 싫어할 만한 색깔은 대체로 싫어하고 좋아할 만한 조합은 대체로 좋아하게 된다는 거죠. 평균에 조금 도달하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객관적인 의미에서 색의 아름다움은 대체로 어떤 색과 어떤 색을 같이 썼느냐 이런 조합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조합을 고민 고민해서 만든 결과물이 보통 이래 여러분들이 인터넷에서 찾는 이런 컬러 팔레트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 그래가지고 이 컬러 팔레트를 보았을 때 이제 색 조합 괜찮잖아요. 뭐 이제 이런 팔레트를 이제 내가 쓰기로 이제 결정을 했다고 쳐봅시다. 그러면 여러분들 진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색의 아름다움은 뭐다? 조합에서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 조합이란 건 뭐예요?
A랑 B가 만난 그 순간인 거잖아. 그럼 이 안에서 B가 없어지면은 의미가 없어요. B 대신 C가 와도 안 돼요. 왜냐면은 얘네들은 이 자체로 완성된 거거든요. 컬러 팔레트라는 것은 그런 거예요. 이 컬러의 다섯 개가 딱 맞아 떨어지면서 완성된 거예요. 여기에 다른 색이 들어와도 안 돼요. 내가 이제 잘 조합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은 대체로 이런 걸 찾아보시는 분들은 난 색 조합할 줄 모르니까 이걸 쓰고 있겠지. 그러니까 이제 여기다가 그냥 임의의 색깔을 붙이면은 바로 조합 바로 깨져버립니다. 만약에 이제 나는 요 중에서 요건 빼고 요것만 써야지 이렇게 해도 조합이 깨져요. 여러분들이 이 컬러 팔레트를 쓰려면은요, 이 다섯 개의 색깔을 다 써야 돼. 다 쓰고 수치 바꾸면 안 돼요. 근데 그림을 그릴 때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조금 약간 레트로한 일러스트를 그리려고 한다면 가능할 것 같기는 해요. 뭔가 이제 단색으로 칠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한다면 가능할 것 같기는 한데, 예를 들면 나는 이제 요, 요 색깔 마음에 들어 라고 해서 이 색깔 쓰려고 했는데, 어 근데 오늘 그려야 될 주제에 막 나 무조건 파란색 써야 되는데 꼭 이런 일이 분명히 생긴단 말이죠. 그럼 어떡할 거예요, 이거를? 여기서 어떻게 조합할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조금이라도 손대는 순간부터 이 컬러 팔레트가 깨져버리기 때문에 이거를 가, 가지고 오는 의미가 없어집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결국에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 컬러 팔레트 쓸 수가 없어요. 대부분의 그림에서는 여러분들이 이 색 조합을 있는 그대로 쓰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그런 상황이 되어버리는 거죠. 아니 그러면 이 컬러 팔레트는 왜 있는 거야? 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원래 보통 이런 컬러 팔레트는 제품 디자인이나 웹 디자인 하시거나 이런 분, 시각 디자인 하시는 분들이 대체로 많이 쓰죠. 디자인은 원래 색을 몇 개 안 쓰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예요. 하지만 우리 같이 일러스트를 그린 사람들은 진짜 소수의 색깔로 그림을 다 구성하는 건 굉장히 힘들죠. 그런 특정한 상황을 제외하고는. 그래서 컬러 팔레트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까지 효과가 거의 없는 거에 가깝다라는 이야기를 꼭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던 그런 얘기가 아니었죠. 그쵸? 그래서 이런 거 말고도 나중에 제가 한번 또 생각을 해보고, 어, 자주 나오는 질문인데 뭔가 이렇게 단답으로 대답할 수 있는 것들 한번 제가 좀 머릿속으로 좀 정리해서 언젠가 한번 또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